안녕하세요. 저희는 CRYPTO GHIDORA고요. 저는 한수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음, 가상화폐 지갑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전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메타마스크 코인 출시 관련해서 더불어 생각해 봐야 될 게 바이낸스에서 현재 공을 들이고 있는 트러스트 월렛 관련 소식을 예전에 말씀을 드리면서 메타마스크 코인에만 여러분들이 신경 쓸 게 아니라 라이벌인 바이낸스의 트러스트 월렛이 좀 더 공격적인 마케팅과 어, 공격적인 행보를 보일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 관련해서 어, 바이낸스에서 요번에 니어 프로토콜, 니어 블록체인 위에서 운영되는 어, 샌더라는 그 가상화폐 지갑에 투자를 했다라는 걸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아마도 이 바이낸스가 니어 블록체인 지갑에 투자를 하는 건 아무래도 트러스트 월렛과의 어떠한 연동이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또 여러분께 말씀을 드려야겠다고 생각한 소식이 바로 이 요즘 핫한 유에스티로 아주 핫한 행보를 보이고 있는 테라 블록체인 위에 새로운 지갑이 출시가 된다라는 소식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고, 그 얼리 버드로 미리 참여를 하셔서 또 사용을 해보시면서 어, 토큰도 발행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갑 까는 거 뭐 사실 어려운 것도 아니고 미리 참여해 보시는 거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요. 처음으로 이 파트너 어, investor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음, 꽤나 유명한, 자주 보셨을 법한 이 판테라와 테라폼 랩스, 그리고 가상화폐 쪽에 투자를 좀 해보신 분들은 신뢰가 간다는 펀드인 아린톤까지, 음, 나머지도 어, 자주 보이는 음, 이 투자사들이죠. 이런 투자사들이 어, 현재 투자를 한 이 Leap라는 테라 블록체인 위에 지갑을 설치를 해보고 저희가 그 지갑에 테라를 전송을 하는 것까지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쪽에 여러분들의 메일을 등록을 하시고요. 사이트는 제가 따로 유튜브 하단에 링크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양쪽 다 메일을 등록해 주시고요. 네, 이 두 개가 어떤 차이가 있냐면, 아, 이쪽은 그냥 일반적으로 어, 먼저 메일을 등록해서 여러분들이 소식을 받아볼 수 있는 이런 메일을 등록하는 거고요. 이쪽에는 그 핸드폰으로 이 지갑 어플이 출시가 되면 먼저 사용을 해볼 수 있는 신청을 하는 메일을 등록하는 거니까요. 양쪽 다 꼭 등록을 해 주시고요. 메일을 등록하셨으면 뭐 저희가 이제는 뭐 말 안 해도 다 아시는 이 트위터에도 팔로우 해주시고요. 그리고 디스코드도 가입을 해주세요. 어, 인증해 주시고 나면 뭐 이렇게 저희 한국 방도 있죠. 한국 방에 한마디 써주겠습니다. 네, 벌써 디스코드에 쭉 이렇게 벽타기를 해서 보면 뭐 어떻게 해야지 airdrop 토큰을 받는지 뭐 이런 것 관련해서 얘기가 오고 있는데 딱히 정해진 내용은 없어요. 저희가 생각한 것처럼 어, 지갑을 설치를 하고 루나 코인을 지갑에 충전을 하는 것으로 음, 다른 분들도 그렇게 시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또 TELEGRAM도 가입을 해주세요. 이렇게 참여를 해주시고요. 디스코드에서 소식이 빨리 전달이 될 때가 있고 TELEGRAM에서 더 빠르게 소식이 전달될 수 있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양쪽 채널을 어, 돌아가면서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 디스코드와 어, 이런 에스엔에스에 다 가입을 하셨으면 그리고 나서는 지갑 설치를 해줍니다. Install Leap 클릭하시고요. 크롬에 추가, 여기에 귀여운 개구리 모양의 지갑이 추가가 됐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요. Create Wallet 누르셔서 당연히 구문은 메타마스크 만드실 때처럼 저장을 해 두시고요. 이렇게 구문을 입력을 하시면 이제 지갑이 온전히 사용될 준비가 끝난 거고요. 저희가 예전에 테라 지갑으로 저는 이 테라 스테이션을 사용을 했는데 비교를 해보면 개인적으로는 이게 더 마음에 들어요. 뭐 여러분들의 선택이겠지만 어쨌든 저희는 뭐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지갑을 미리 테스트를 해보고 어, 미리 사용을 해봄으로써 출시될 코인의 airdrop을 노리는 거니까요. 우선은 하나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여러분들이 하실 건 바로 이쪽에 뭐 루나 코인을 보내는 게 아니라 저희가 testnet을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테스트 코인을 받아서 테스트 코인으로 전송을 해보는 걸 우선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이쪽이 설정 마크 누르셔서 testnet으로 변경을 해주세요. 다시 이 돈 모양 누르셔서 지금 testnet으로 설정이 된 겁니다. 그러면 저희가 링크 해드린 이 Terra Faucet으로 가셔서 테스트 코인을 받으셔야 되는데 우선 체크해 주시고 이쪽에 해당 지갑 testnet 주소를 적어 주십니다. 그리고서 Send me token 누르시면 오 루나가 전송이 됐다고 안내가 나오고요. 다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개구리 누르시고 testnet에 이렇게 오 루나를 받으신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 testnet에서 swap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 가운데 화살표 누르시고요. 이 점 오 루나만 Swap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오 루나 선택하시고 리뷰 누르십니다. 리뷰 누르시면 가격 확인하시고 swap. 되게 직관적이에요. 어, 사실 이렇게 swap도 바로 가능하고 이렇게 계속 이 로딩이 길어져서 세 번째에 성공을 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저희가 받은 testnet 토큰의 반에 해당하는 루나가 유에스티로 swap이 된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 다음에는 이 지갑에서 저희가 swap을 한 유에스티를 바로 어, staking을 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deposit 이 앵커 클릭하시고요. 방금 swap을 한 유에스티를 max 해서 금액을 입력해 주시고요. 그리고 deposit 클릭하시면 네, 이렇게 앵커에 바로 유에스티가 deposit이 가능해요. 그러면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해보실 게 이 deposit 된 걸 이 지갑에서 바로 찾아보도록 할게요. 다시 지갑으로 가셔서 어, 유에스티를 클릭을 하시고요. 그리고서 deposit 이 내용을 누르시면 지금 현재 아, total deposit이라고 해서 deposit 된 금액이 표시가 됩니다. 그러면 withdraw 클릭하시고요. 전체 금액 또 클릭하셔서 withdraw 하시면 이렇게나 빠르게 바로 여러분이 staking한 금액을 찾으실 수가 있으세요. 물론 testnet이라서 빠르다고 생각을 해요. 저희가 이렇게 유에스티를 사용해서 stake를 완료를 했고요. 그러면 저희가 이제는 실제로 testnet이 아니라 mainnet에서 한번 루나를 어, swap을 하고 또 staking 하는 걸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ainnet으로 설정 클릭하셔서 mainnet으로 바꿔주시고요. 그러면 루나를 어, 지갑에 충전을 해야 되는데 루나가 아니라 유에스티를 이 테라스테이션에 있는 유에스티를 한번 이 지갑으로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testnet을 해봤지만 여러분들도 아시죠? 엑셀러 사건. 그것 때문에 저는 그 다음부터 조금씩 보내보는 습관이 생겼어요. 네. 네, 테라스테이션에 해당 주소 복사하시고요. 그리고서 유에스티를 해당 주소로 우선 십 유에스티만 보내보도록 할게요. 또 이건 이 나름대로 상당히 귀엽네요. 네, 테라스테이션도. 와우, 이렇게 빠르게 네, 벌써 전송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십 받았으니까 이제 전체 금액을 다 보내보도록 할게요. Send.
네, 적은 금액을 먼저 보내는 게 귀찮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습관이 아무래도 중요하죠. 나중에 정말 크나큰 한 방에 올 수가 있으니까요. Confirm 하시고요. Leap Wallet으로 가시면 이 유에스티가 있죠. 유에스티만 있으면 이쪽에서 어 이제 수수료로 쓰이는 코인이 없기 때문에 이번에는 유에스티의 반에 해당하는 금액을 루나로 바꿔주겠습니다. 네. 유에스티에서 오십 불을 어, swap을 할 때 처음에 리뷰를 클릭을 하시면 이게 루나로 돼 있으면 이 swap이 안 돼요. 왜냐면 어, 수수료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swap을 클릭을 하시고 반드시 유에스티로 변경을 해 주셔야 되세요. 그래서 swap을 해 주시면 네, 이렇게 swap이 완료가 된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똑같이 저희가 testnet에서 했던 것처럼 우선은 유에스티를 이 앵커에 staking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쪽에서 이 deposit 이 앵커 클릭하시고요. 그리고 deposit 하신 다음에 max 하셔서 이번에는 저희가 루나가 반을 변경을 해뒀기 때문에 루나가 있잖아요. 네, 근데 이 지갑이 다른 지갑보다 편리한 게 수수료로 쓰이는 코인이 루나랑 유에스티 두 개를 다 쓸 수가 있어요. 이거는 정말 어, 편리한 것 같아요. 네, 이제는 루나가 있기 때문에 루나를 선택해 주시고 deposit을 클릭을 하시면 어, 요 deposit processing이라고 기다리시면 해당 문구가 deposit complete로 바뀌면서 네, 이렇게 유에스티가 얼마 되지 않는 유에스티지만 앵커 프로토콜에 다 staking이 된 걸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심지어 이율도 지금 십구 점 오로 네, 일전에 말씀드린 이십 퍼센트의 이자가 유지되고 있고요. 네, 그러면 다시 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deposit 다시 누르시고 withdraw 클릭하시면 max 하셔서 withdraw 클릭하시고 어, 일정 시간 기다리시면 완료가 됐다고 나오면서 네, done 하시면 네, 이렇게 유에스티를 staking 하시는 법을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이 루나 다시 클릭하셔서 이쪽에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Staking pool 클릭하시고 delegate 하셔서 어, 이 testnet과는 다르게 이렇게 현재 루나의 유동량이 어, 이, 보여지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뭐 마음에 드는 쪽을 선택하셔서 네, staking을 하시면 되세요. 그럼 저는 이쪽에 가장 많은 유동성을 보이고 있는 이곳을 선택을 해서 네, delegate done.
지금 완료를 클릭을 하시면 이쪽에 Airdrop Plus에 여러분들의 루나가 어, 현재 staking 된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러면 이걸 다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처음 화면에서 루나 클릭하시고 Starter Labs 클릭하신 다음에 Undelegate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이 Airdrop Plus를 클릭을 하시고 그리고 max 하셔서 Undelegate 클릭하시면 네, 어, 네, 언 fail <laughs> 실패가 떴어요. 이건 진짜 돈인데 이러면 안 되는데, 네, 뭐가 잘못된 거죠? 저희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이 루나를 이 Airdrop Plus에 staking을 했는데 여러분들은 이쪽에는 따로 staking을 하지 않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직접 스타더 사이트에 가서 확인을 해본 결과 어, 이쪽 풀에, 그러니까 이 Airdrop Plus에 staking을 하면 어, 최소 이십 일 후에 이 staking한 금액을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이십 일 후에 받는 걸로 어, 신청이 돼 있는데 여러분들은 이쪽은 따로 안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어, 이쪽에 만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따로 질문을 해 주시거나 이 스타더에 가서 관련 내용을 직접 보시면은 이 자세한 내용을 참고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이 Get Help 가서 보시면 되는데 저는 지금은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 Leap 지갑을 사용해 보시고 또 이 앵커 프로토콜과 바로 연동이 돼서 stake도 편리하게 하실 수 있는 방법과 또 루나도 stake를 하실 수 있는 방법까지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은 여러분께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다음에 이 Leap 지갑 관련해서 추후 업데이트 내용이 있으면 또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재미있는 소식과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